진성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말 그대로 산적해 있는 거 아닙니까? 쌓여 있죠.
예, 예,
저도 좀 그래서 여쭤볼 게 많으니까 빨리빨리 좀 여쭤보겠습니다.
예, 그러시죠.
일단 급한 게 추경 아니겠습니까?
네,
저희가 엊그제 그 이한주 민주연구원장, 이제는 이제 국정기획위원장, 그 위원장을 모시고 했더니 이미 편성이 된 게 있기 때문에 20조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던데 같은 견해십니까?
네. 편성이 돼 있다기보다 저희들이 1차 추경하는 당시에 올 초에 민주당에서는 35조 원 규모의 추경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그 35조 원의 세부 내역까지 정리해서 제안한 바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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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정부가 이걸 다 받지 못했죠. 12조 원가량의 추경안을 편성해서 국회에 제출했고 심사 과정에서 한 2조 원가량이 늘어나서 최종적으로 14조 원.
그렇죠. 음,
그러니까 35조 원에서 14조 원 정도를 빼면 한 20조, 21조 정도가 추가로 필요하다는 게 당의 기본 입장인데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이 더 안 좋아지고 있고 특히 민생경제 소비 부진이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의지와 또 정부의 재정 여력에 따라서는 그보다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.
네. 어, 음. 오, 그래요? 그래. 어느 정도로요?
글쎄 그건 지금으로서는 뭐 예단하기 어렵지만 대통령이 정부에 지시를 했기 때문에 정부가 추경안을 편성해서 뭐 당과 상의도 할 것이고 국회에 제출할 텐데 그 규모를 좀 보면서 가급적이면 늘릴 수 있으면 늘려서 이번 추경이 민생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기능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네. 음, 음, 예. 음. 그러면 지금 그 의장님께서 보시기에 그 처음에 추경 얘기 나오고 국회에서 통과될 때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을 비교를 했을 때 추가적으로 추경이 더 편성돼야 되는 분야 내지 내용이 어떤 게 있을 수가 있는 겁니까?
네. 네. 1차 추경 당시에는 민생회복에 한 5조 원, 그다음에 미래 성장 동력 확보에 한 5조 원, 뭐 이렇게 각 분야별로 좀 나눠져 있었어요. 또 통상대책에 또 뭐 한 5조 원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저희들이 볼 때는 소비 부진과 내수 부진을 타개할 민생 회복 분야의 지원 규모가 너무 작았다고 봅니다.
맞아요. 예, 예.